오늘은 순국 열사님, 순국 열사님들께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으로 무너진 법치와 정의를 목도하고 체제 전복 위기 속에서 자유대한민국과 자유민주주의를 바로 세우기 위하여 소중한 생명을 바치신 날입니다. 순국 열사님께서 가신 지 어언 삼 년, 지금 대한민국은 국회, 헌법재판소, 검찰, 조중동 등 언론과 문재인 친중 종북 세력들, 이들과 운명 공동체인 김무성, 유승민으로 대표되는 위장보수 기회주의 세력들이 이런 한 푼 받지 않고 국정농단도 없었으며 이 나라를 선진국으로 북한을 자유통일시키고자 하는 시점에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함으로써 법치와 정의는 무너지고 불법으로 정권을 잡은 문재인은 사이칠 판문점선언, 구일구 평양공동선언, 남북 군사합의서, 능라도 경기장에서의 연설로 적화선언과 항복선언을 하였습니다. 문재인 청와대 이적 세력은 휴전선 지피 폭파, 대전차 방어벽 해체, 한강하구 해도 북한군 전달, 이사단과 이십사단 등 중요 북한군 남침방어 사단과 기계화 사단 해체, 군부대 일과 후 외출과 휴대폰 사용, 국정원 대공기능 무력화, 국군기무사령부 해체와 민간인이 중요 보직에 임명하게 하는 군안사, 즉 군사안보지원사령부 창설 등 북한군의 남침을 용이하게 하고 국가안보와 국방을 파괴하였으며 세계 최고의 원자력 발전소 건설 기술과 유지관리 기술을 보유하고도 탈원전으로 세계 원자력 발전소 건설 시장에서 실질적인 퇴출로 수천조 원에 달하는 기회를 상실하고 있으며 우수한 엔지니어들의 중국 등 경쟁국 취업과 세계 최고의 기술이 유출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하겠습니다. 문재인 청와대 이적 세력은 소득 주도 성장이라는 허구에 찬 국민 기반으로 최저임금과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를 도입하였지만 결과적으로 소상공인과 기업의 경제활동을 위축시키거나 휴폐업이 가속되고 있는 상황에서 궁극적으로 취업의 기회가 없어지고 소득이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생계를 걱정해야 하는 상황으로 내몰리고 있고 태양광으로 전국토를 황폐화시킬 우려가 크다 하겠습니다.
문재인 청와대 이적 세력은 김경수가 관련된 드루킹 사건, 조국 비리 가족 사건, 울산시장 불법선거, 신라젠 대형 금융비리 사건, 국민을 위한 검찰개혁이 아니라 문재인 청와대 이적 세력을 위한 검찰개혁 및 형사소송법 개정, 독재 공수처법, 외교고립, 한미동맹 파괴 행위, 경제 파괴, 민생 파탄 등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이들의 반역 행위와 이적 행위, 비리와 부정과 부패 행위가 하늘을 찌르고도 남음이 없으며 오대양 육대주에 채워도 끝이 없습니다. 현재 중국 폐렴이 전국적으로 창궐하고 있습니다. 삼월 십일 오전 아홉 시 현재 확진자는 칠천사백칠십팔 명, 사망자는 오십사 명으로 이러한 상황은 문재인 청와대 이적 세력들이 대한의사협회, 감염학회 등 의료 전문가 그룹의 권고를 무시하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도외시하며 중국인 입국을 의도적으로 방치함으로써 발생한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인, 살인이 아닌가 판단이 됩니다. 따라서 태극기혁명 국민운동본부는 조만간에 문재인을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범으로 검찰에 고발할 계획입니다. 문재인 이적 세력이 중국 폐렴을 막으려면 중국인 입국을 금지하는 것이 기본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중국인 입국을 입국을 방치하는 것은 문재인 이적 세력의 목적이 국민의 생명과 안전, 대한민국의 발전보다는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닌가 판단이 됩니다. 문재인 이적 세력들과 김무성으로 대표되는 탄핵 세력들, 즉 대한민국 헌법 개정 세력이 가고자 하는 최종 목적지는 어디겠습니까? 정치 세력별로 차이가 있고 목적이 다르겠지만 결과적으로 신중 내각제를 거쳐 중국의 속국, 종북 연방제로 갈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러기에 이들은 국회와 대통령만 헌법 개정을 발의할 수 있는 현행 헌법에서 국민 백만 명 반환 내용을 추가하는 개정안을 지난 삼월 육일 오후에 국회에 제출하였습니다.
이러한 국가의 중대한 사변을, 사변을 불러올 수 있는 내용에 대하여 조중동 등 탄핵 세력과 케이비에스 등 공중파 방송, 티비조선 등 종편 방송은 일절 보도하지 않고, 보도하지 않고 아시아 경제라는 인터넷 신문이 보도함으로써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개정안 국회 제출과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천십칠 년 오월 구일 대선 이후 문재인 이적 세력의 국가 국방안보 파괴, 국권해체, 경제 파괴, 탈원전, 민생 파탄, 국제국적법 처리 등에서 우리는 위장 세력들이 누구인가를 정확히 알 수 있으며 여당과 야당은 세력을 구분하기 위한 표현에 불과할 따름이지 이들은 서로가 한편이며 운명 공동체라고 표현하여도 지나침이 없다 하겠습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은 법과 정의가 실종되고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할 정도의 혼돈과 혼란, 격변과 격랑 속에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지는 대한민국 정부는 없고 대한민국을 중국과 북한에 넘기려는 중국 공산당과 북한 김정은을 추종하는 문재인 간첩정권과 이들과 운명 공동체이면서 아닌 척, 보수인 척, 우파인 척 국민을 기만하고 속이는 정당만 있을 뿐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십일 김원식, 김주빈, 김혜수, 이정남 순국 열사님이시여, 님들께서 떠나가신 안국역 교차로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 비는 하늘에 계시는 님들의 눈물이 아닌가 하며 님들께서 흘리시는 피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문재인 이적 세력과 김무성 탄핵 세력 등 헌법 개정 세력들로 인하여 백척간도 풍전, 풍전등화 상황에 있다 하겠습니다. 우리 자유우파 태극기 애국세력은 그 어떠한 어려움과 고통이 따른다 하더라도 극복하고 이겨내어 우리들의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세대가 건국하시고 이루어 놓으신 자유대한민국을 우리 세대에 망하게 하여서는 안 되며 우리들의 가족과 후손들이 이 땅에서 영원히 자유롭고 복되게 살 수 있도록 하여야 합니다. 이것은 현상으로 볼 때 목숨으로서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여야만 가능한 것이며 이것만이 자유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 유일한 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것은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지상명령이며 이것만이 박근혜 대통령을 복권하고 대통령께서 불법으로 탄핵을 당하신 것에 항거하다 현장에서 유명을 달리하신 고 김완식, 김주빈, 김혜수, 이정남 순국열사 사인과 탄핵 과정에서 항거하다 돌아가신 고 정미홍 순국열사, 고 고경표, 김한권, 조인환 애국열사 삼 인에 대한 명예를 회복하는 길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십일, 우리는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에 처절한 패배를 당한 것을 반면교사로 삼아 다시는 종북 좌익세력들과 위장 보수 세력, 보수, 보수 세력들에게 당하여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삼십 항쟁 삼 주기를 맞아 고 김완식, 김주빈, 김혜수, 이정남, 정미홍 순국열사 오인과 고 고경표, 김한권, 조인환 애국열사 삼 인에 대한 명복을 빕니다. 박근혜 대통령 중심으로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자유대한민국 만세, 미합중국 만세. 이천십구 년 삼월 십일 태극기혁명 국민운동본부. 감사합니다.